저는 오시면 너무 좋죠. 지역도 살고 지금 요즘 자영업자들이 너무 침체돼 있지 않습니까? 영업을 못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환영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그 국민을 위해서 한평생을 몸을 담아오신 우리 박근혜님 와셔가지고 건강을 잘 지키셔가지고.
퇴임을 앞둔 문재인 대통령과 특별사면으로 석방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곧 경남 양산시와 대구 달성군으로 각각 귀향할 예정입니다. 문 대통령은 퇴임하면 잊혀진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요. 두 대통령이 지내게 될 사저를 뉴스레터 뭐라노가 다녀왔습니다. 문 대통령은 5월 9일 퇴임하면 양산에서 살겠다는 말을 수차례 했는데요. 2020년에는 임기를 마치면 잊혀진 사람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통령 이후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대통령으로 끝나고 싶습니다. 대통령 끝나고 나면 그냥 잊혀진 사람으로 그렇게 돌아가고 싶고요. 솔직히 이 구체적인 생각을 별로 안 해봤습니다.
문 대통령의 원래 거주지는 양산시 매곡동, 외진 장소에 있는 조용한 마을입니다. 매곡동 사저는 계곡과 가까워 경호가 쉽지 않고 경호동 신축도 불가능합니다. 결국 문 대통령은 양산시 평산마을을 사저 예정지로 선택합니다. 취재팀이 찾았을 때 평산마을 사저 신축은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었는데요. 현장 작업자들과 부지런히 건축 자재를 옮기는 트럭이 눈에 띄었습니다. 사저는 내부 공사가 마무리되는 3, 4월쯤 준공될 예정입니다. 사저 설계는 문 대통령의 경남고 동기인 승효상 건축가가 맡았습니다. 승 건축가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봉하마을 묘역도 설계 건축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귀향에 따른 시민들의 입장은 어떨까요?
저는 오시면 너무 좋죠. 편안한 이웃처럼 그러면 저는 너무 영광으로 <laughs> 생각하고 좋아요.
양산에서 좀 외지다 보니까 좀 유동인구라든가 인구 뭐 이런 측면에서 조금 늘어나거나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사람들 좀 늘어났으면 뭐 그런 바람. 예, 그리고 뭐 지역 상권 뭐 여기 제일 좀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환영하죠. 뭐 대통령이 아닌 그냥 뭐 이웃으로 그냥 살 수 있는 그런.
아무래도 관광객이 유입되다 보면 사건 사고, 교통 혼잡에 인해서 원래 뭐 편안하게 생활했던 그런 문화였는데 대통령님이 내려오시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좀 규제가 좀 강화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웃이라고 하면 뭐 진짜 항상 뭐 자주 마주치고 뭐 인사도 하고 이런 사이가 되길 바라는데 아무래도 대통령님 나름대로 뭐 경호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외출도 자유롭지 않으실 거고 그거는 살짝 모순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 또한 대구로 귀향합니다. 최근 달성군 쌍계리의 한 주택을 매입했습니다. 산자락 밑에 조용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특징인데요. 박 전 대통령의 사저를 보기 위해 평일에도 하루 70, 80명이 찾는다고 합니다. 박 전 대통령의 귀향 소식에 눈물을 보이는 방문객도 있었습니다.
참 너무나 가혹한 처벌을 받고 여성 대통령으로서 몸이 이 지경이 되도록 너무 엄하게 한 것이 참 굉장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개하면서 그래도 집이라도 한번 보려고 또 반겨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고생도 너무 많이 하셨지만 지금부터는 대구 오셔서 대구 시민들과 함께 편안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면은 많이 반기는 거는 주민들도 그렇고 지역 사람들도 많이 그럴 거예요. 좋으신 분이 좋은 데 와갖고 좋게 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을 곳곳에는 박 전 대통령의 귀향을 환영하는 현수막과 화환이 많습니다. 대구시와 달성군 측은 박 전 대통령의 귀향에 대한 언급은 정치적인 부분이라 조심스럽다는 입장. 두 대통령의 사저는 모두 도심이 아니라 산자락을 낀 한적한 마을에 위치했습니다. 두 대통령은 잊혀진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친근한 이웃이 될 수 있을까요? 뭐라노였습니다.